눈물로 기도하고 손을 잡고 매달리며 돌아서는 당신에게 한 조각 사랑을 애원했는데 가시렵니까?
안녕하세요. 시니어 스마트 강사 기윤덕입니다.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? 몸 건강하신가요? 저희는 시니어들을 위한 그러한 도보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도보여행이냐고요? 프리맨 도보여행이라고 합니다. 저희 도보여행은 매주 주일날 2시에 모여서 서울 주변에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어떠세요? 한번 같이 걷고 싶지 않으세요? 또 어떤 일을 하냐고요? 웰다잉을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우리가 잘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가 준비하는 그런 삶을 같이 나누는 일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진으로 쓰는 자서전 같은 그런 일도 하고 있습니다. 또 SNS를 어르신들과 함께 가르쳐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. 그것을 배워서 좀 더 스마트한 삶을 살아보지 않으시겠어요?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는 스마트 시니어 강사 기윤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